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입니다. 저번에 이제 원을 플레이하고 이제 유튜브에 좀 올렸는데, 뭐 그거의 후속이죠. 그러니까 디엘씨로 챕터 투가 이제 발매가 됐고, 챕터 원은 무료가 됐고요. 원래 오천오백 원인가 그랬는데, 자, 그러면 시작해봅시다.
With Playtime Co's new patented elastic plastic, pull and twist Mommy Longlegs in the craziest ways.
팔다리 늘어나는 거 봐. 아, 무서울 거 없습니다. 제가 이런 공포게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깜짝깜짝 놀라는 거지, 이거 무서운 게 아니에요. 아, 잠깐만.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상황이 이런 거거든요. 딱 바-, 어디 방 안에 들어가서 저 누가 봐도 열쇠 같은 거 먹는? 열쇠 먹으면 문이 땅 닫히거나 누가 쫓아오거나 막 맨날 그래요. 어? 공포게임들은 뭐 발전이 없어. 원툴이야, 원툴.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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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 어! 어, <laughs> 아니, 깜짝 놀랐네. 와우. 어, 어? 어? 이거지! 아, 이 쉬운 거를. 어, 파피다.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어. 뭐야, 파피가 여기에 왕 아니었어? 이런 퍼즐 요소들은 가볍게.
Nope. Nope. Nope.
음, 이거 먼저 해야 되나 보네.
Nope.
아, 뭐야 이건 또.
Nope.
아, 뭔데 이거. 야, 잠깐, 잠깐 됐다가, 잠깐 됐다가 딱. 이거 아닌데. <laughs> 이게 난가? 야, 이런, 이런 공포 게임들은 좀 요런 맛이 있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모르는 거대한 뭐 공장, 뭐 아니면 뭐 백화점 이런 거대한 곳에 들어가서 내가 모르는 무슨 장치가 돼 있는. 어이씨, 뭐야? 오!
Mommy heard that Miss Poppy was Going to just give you the train code.
내놔. 게임에서 세 판 이기면은 파피를 돌려준답니다. 아니, 뭐 준대요. 지면 살아있는 상태에서 내장을 파먹는다고요? 그, 그런 말이 있었어? 아니, 근데, 근데 저만 그런가요? 얘 허기워기는 진짜 무서웠거든요? 근데 얘는 무서운 게 아니라 좀 귀엽기까지 한데? <laughs> 나만, 나만 그래? 얘 파피가 같이 나와서 그런가? 아, 그러니까 한 번씩 이기면 저 기차 코드를 알려주고 세 번 이기면은 기차 코드를 입력해서 뭐 나갈 수 있게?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이거, 아, 이렇게. Green hand. Green power에다가 전기를 땡겨올 수 있다. 그러면은 이 전기는 십 초 동안 유지가 되고, 이 십 초 동안 유지되는 전기를 다른 데에다 박아놓을 수 있다. 아, 어, 뭐야.
Welcome to Musical Memory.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and you must recreate the exact sequence using the buttons around you.
아, 쉽네.
To cheer, to eat.
오씨.
Oh, that's the dinner bell. Good luck.
Green. Green. Red.
어, 왜, 왜, 왜?
Green. Red. Green. Red. Blue.
옐, 그, 불. 오래 옐그불.
Orange, red, yellow, green, blue, white.
오래 옐그불. 오래, 옐, 그, 불, 화. 오래 옐그불 화. 오케이.
Round four. Blue, J, heart, blue, I, green.
불제하불파. 불제하불파그. 불, 제, 하, 불, 파, 그. 불제하불파그. 어, 뭐야.
Round five. Tana, J, Massacre, I, white, heart, G, snow, white, question mark, snow, white, yellow, green, ravenous, Anna, smiley face, yellow, ravenous, white, red, heart, heart, Tana, I, banana, yellow, turquoise, white, turquoise, person, blue, I, question mark, Lenda, J, Massacre.
에라이씨.
Mommy has decided to give you part of the code for the train.
Welcome to Whack-A-Wuggy. Around you are eighteen sizable holes. If one comes out, hit it with your grab pack.
아, 두더기 잡기?
That's all.
예, 오케이. 이 정도야 physical로. 아, 좀, 잠깐만, 좀 무섭다?
아, 무서울 게 없습니다. 제가 이런 공포게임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와, 와, 진짜 놀랐다.
근데 이게 깜짝깜짝 놀라는 거지 이거 무서운 게 아니에요.
와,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잘 안 보이는데?
So that it could be pulled.
아! 아! 나 미치겠다, 이거 왜. 오, 미치겠다, 이거 어떻게 깨요? 아, 이런 데는 잘 안 보이잖아요, 애초에.
Have fun.
아, 나 집중하느라. 아, 나 더 무섭네, 진짜 미치겠네. 아니, 집중을 해야 되니까 이게 더 무섭네.
The toys in this game.
집중해, 집중해, 집중하면 다 보여. 어쩌, 씨. 어디씨, 얼굴이 들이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너무 많잖아. 아니, 적당히 해야지, 씨. 아! 아! 아니, 야, 이렇게 했는데도 안 돼? 야, 이거 대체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깹니까, 이거?
Oh, you did it.
The lights will turn off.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Light up move.
However, when the lights turn on, you can look around but cannot move.
음.
You may move again, that's all. Good luck.
오. 오, 오. 열어, 열어! 자, 불 켜지면은 멈추고.
빨리, 빨리. 오, 오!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아, 이거 어디야, 이 길이? 아, 아, 잠깐만, 꼈는데요? 야, 돌덩이 꼈어! 아, 어? 어, 넣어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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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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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거, 저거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얘가 못 깨게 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마지막에 이렇게 도, 벽, 돌 같은 걸로 막아놔가지고 못 깨게 만들었는데 유리창 깨가지고 얘가 억지로 그냥 탈출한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은 튀어나올 때 됐지, 그치? 런런런런런런런. 오! 어, 어, 야, 막혔어! 아니, 안 나가지는데? 어, 씨, 좀, 야, 좀 기괴하다. 무섭다기보다는, 무섭다기보다 기괴하다. 아, 이건가? 아, 왜냐면 밖으로 안 나가졌거든요. 문 열려있는데도 안 나가졌어.
오. 혹시 얘를 엿다 불태우는 건가? 이거 봐요. 뭔가, 뭔가 불태우는 듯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 게임이 이미 암시를 하는 거죠. 여기 넣어서 불태워야 한다. 뭐! 이봐, 이봐. 불, 이거 넣고 불태워야 된다니까요? 이렇게? 아닌가? 뭔가, 뭔가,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피하는 기믹 자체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피하는 거네. 피하는 거네, 그냥. 불태운다기보단. 다 태운 건 아닌 것 같고. 아! 씨, 또 두 번 나와. 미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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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뭐야, 씨. 어! 어! 아! 어, 어, 손, 손, 손. 와, 야, 야, 이번 건 좀 무서웠다. 런? 뭐야? 도망갔나? 아, 뭐야? 죽은 것 같은데? 됐다, 됐다, 됐다. 아니, <laughs> 아, 진짜 왜? 아니, 나, <laughs> 나 진짜 내가 답답하네, 이건 진짜. 됐어, 됐어, 됐어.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어?
아, 여기 있다. 지금.
What have you done? You make me part of him! You can't do this to me!
어, 어, 씨, 거미 뭐야? 어? 아, 아까 중간에 팔 끼는 거 조심하라고 해놨거든요. 아, 그게 이거 힌트였구나. 자, 여기서 스폰합니다. 이거 쭉 가다가 이제 다음 챕터 빌런이 이 창문에 꽝 나오고 끝납니다.
But you saved me. You're perfect. Time to figure out exactly what I would do when free. We'll set things right.
왜 불안하게 안 멈춰지는데? 어, 됐다. 오! 뭐야? 뭐야, 끝나? 아, 뭐야, 다음 챕터 애 안 보여줘? 너무 싱거운데? 자, 이렇게 파피 플레이 타임 투. 솔직히 마미보다 중간에 나오는 허기워기 버튼 누르기 있죠? 두더기 잡기. 그게 더 무서웠음. 그거랑 그 허기워기랑 그 지렁이 따라오는 게 더 무서웠어요. 마미는 별로 안 무서웠어, 생각보다. 그 챕터 원보다 퀄리티는 훨씬 높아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챕터 원이 좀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자, 파피 플레이 타임 챕터 쓰리가 먼저냐, 히오스 신캐릭이 먼저냐. 자, 그것은 어, 그때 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저는 파피 플레이 타임에 겁니다.